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MBC 뉴스 투데이입니다. 주말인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구름 낀 가운데 어제보다 기온이 다소 오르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와 구미 이십구 도를 비롯해 안동 이십팔 도, 포항 이십일 도로 어제보다 일, 이 도 정도 높겠습니다. 내일은 구름 많다가 오후 늦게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겠고 낮 기온은 대구 이십팔 도 등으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지방선거가 끝난 지 사흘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만 민선 육 기 출범까지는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이에 따라 대구시장 당선인이 인수위를 어떻게 구성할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서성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권영진 대구시장 당선인이 어떤 인물들로 인수위원회를 구성할지 아직은 베일에 가려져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여성을 인수위 공동대표에 앉힌다는 것입니다. 당선인은 또 각계 전문가는 물론이고 현장의 목소리를 담아내기 위해 일선에서 뛰고 있는 사람들로 현장 중심 인수위를 꾸릴 방침입니다. 인수위 조직에는 당선인의 약속대로 시정혁신위원회가 포함됩니다. 대구 경제 회생을 위한 정책도 근본에는 행정과 공직의 혁신이 있어야 한다며 공직사회 혁신에 초점을 맞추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우리 대구시 공직사회는 안 된다는 행정이었습니다. 예산이 없어서 안 되고 규정이 없어서 안 되는 행정. 이 안 되는 행정을 시민들의 편에 서서 되는 행정으로 바꾸는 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인수위 조직과 규모, 참여 인사들은 다음 주 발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구시도 당선인이 대구시정을 빨리 파악해 민선 육 기가 원활하게 출범할 수 있도록 실국별 업무 보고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대구시에서 당면하고 있는 주요 업무의 추진 사항을 보고 드릴 예정이고요. 두 번째로는 공약사항 관련해서 실무적으로 어떻게 추진할지에 대한 저희들이 이제 보고를 드릴 예정으로 있습니다.
민선 육 기 대구시정의 밑그림은 과연 어떻게 그려질지, 민선 육 기 출범 때까지 시간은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성원입니다.
최근에 끝난 육사 지방선거는 당락을 떠나 미디어 선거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는데요. 특히 텔레비전 토론회가 당내 경선과 본선거에서 당락에 큰 영향을 끼쳤고 토론에 나선 후보자들의 자세와 수준도 과거에 비해서 많이 높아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박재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출마 이유와 당선을 향한 적극성, 인물 됨됨이가 화면을 통해 여과 없이 노출되는 텔레비전 토론회는 지지 판세를 삽시간에 바꿔놓기도 합니다. 새누리당의 대구시장 경선이 한창이던 지난 사월 오일 대구문화방송은 언론사 가운데 가장 먼저 새누리당
지금 그동안 의사결정은요.
그 부분 좀 확실하게 좀 말씀해 주세요.
대구시장 후보를 대상으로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아까 제가 이재만 후보한테 질문을 하다가 말았는데 하겠습니다.
현역 의원 두 명을 포함해 다른 세 명의 경쟁자에 비해 인지도가 낮았던 권영진 후보는 이 토론회가 자신의 경선 승리에 결정적인 계기가 됐다고 말했습니다.
대구 이대로 안 된다. 새로운 변화와 희망을 만들어야 한다는 소명을 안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지난 구십 년대 말 돈 안 드는 선거를 취지로 도입된 텔레비전 토론회는 선거가 거듭될수록 위력을 발휘했고 토론회에 임하는 후보들의 자질도 점점 높아져 이번 육사 지방선거에선 이전과 비교해 토론회 질이 훨씬 높아졌습니다. 철저한 준비로 주어진 시간을 알뜰하게 활용하는 후보가 늘었고 양보 없는 설전과 날선 공방을 통해 다소 맥빠진 토론회를 활력이 넘치고 흥미진진하게 만들었습니다.
전국에, 전국의 하나의 새로운 문화관광 콘텐츠로 접근하는 겁니다.
달서구에 관해서 발전과 열정을 가진 건 좋으신데 좀 구체적인 걸 다만 하나라도 얘기 한번 해보시라 이거죠, 내 얘기는.
문화관광 콘텐츠에 대한 아이디어와 어, 그런 사고방식, 비전을 가지십시오.
예? 그러니까 다만 한 가지로 얘기 한번 해보시라니까. 그래야지 내가 동의를 하지.
비전도 없으면서 정책만 비난하면.
동의를 할 수 없는.
예상치 못한 질문에 당황하는 기색 없이 자신의 의견을 조리 있게 답변하는 등 예전과 달리 후보자들은 티비 토론 중계라는 부담에서 벗어나 한결 여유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저 공약에는 국제학교 부분에는 들어있지 않지만 권 후보께서 질문을 주셨기 때문에 제 아는 견해에서 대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거 티비 토론에 대한 유권자들의 관심이 점차 커지는 데다 그 효과가 서서히 입증되면서 토론에 임하는 후보자들의 마음가짐과 자질에도 큰 변화의 바람이 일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재영입니다.
검찰과 법원은 이번 육사 지방선거와 관련된 선거범죄 사건의 수사와 재판을 신속하고 엄정하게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검찰과 법원은 이와 함께 당선 무효가 될 수 있는 사건은 최우선적으로 신속하게 처리하도록 일선 지청과 지원에 지시했습니다. 사법당국의 이 같은 조치는 당선자의 신분상 불안정과 선거 과정에서 발생한 갈등과 분쟁을 가급적 빨리 해소해서 공직 수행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경상북도는 국가안보를 위해 주한미군에 공여됐거나 공여된 구역으로 인해 지역개발이 지연된 주변 지역의 발전 종합계획을 정비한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북도는 오는 이천십칠 년까지 사업 완료가 불투명한 사업, 물가 상승 등에 따른 사업비 증액 요인이 발생한 사업, 추진이 곤란하거나 민자 유치가 어려운 사업 등의 타당성을 전반적으로 재검토해서 정비할 방침입니다. 발전 종합계획 변경안은 중앙관계부처 협의와 국가정책조정위원회 보고를 거쳐 오는 시월쯤 확정될 예정입니다.
레미콘 업계가 가격 인상을 요구하며 일부 건설 현장의 공급을 중단해서 공사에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대구 지역 이십여 개 레미콘 업체들은 지난 이 일부터 레미콘 가격 십 퍼센트 인상을 요구하며 관급공사를 제외한 아파트 공사 현장 등 가격 인상에 반대하는 일군 건설업체들 공사 현장에 레미콘 공급을 중단하고 있습니다. 레미콘 업계는 시멘트 가격이 올랐는데도 레미콘 가격은 삼 년 전부터 동결돼 경영난을 겪고 있다며 가격 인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레미콘 업체 사장단과 건설사들은 다음 주 중 만나 협상을 갖기로 했지만 양쪽의 의견 차이가 커서 공급 중단이 장기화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최근 전남 요양병원 화재를 계기로 경찰청과 보건복지부, 지자체가 요양병원을 대상으로 불법행위 특별점검 단속에 돌입한다고 밝혔습니다. 각 지역별 경찰과 보건복지부, 지자체가 합동점검반을 편성해 각종 안전규정 위반, 이른바 사무장 병원 운영 여부, 요양급여 보조금 부정수급 등 불법 행위에 대한 집중 단속을 펼칠 예정입니다. 보건복지부와 지자체에서는 재발 방지를 위해 필요한 행정조치를 취하고 경찰은 즉시 수사에 착수하기로 했습니다. 실내 육상 경기장인 육상진흥센터가 이동이 가능한 바닥 공사를 마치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대구시는 육상 경기나 훈련이 없는 날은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경기장 안에 이동식 바닥을 깔아서 다목적 실내 경기와 각종 체육 문화 행사가 가능하도록 하는 등 효율을 높였다고 밝혔습니다. 숙소와 강의실, 식당 등도 갖춰서 학교나 기업체의 연수활동도 가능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대구시가 장마를 앞두고 이달 말까지 하수관 준설을 모두 끝내기로 했습니다. 대구시는 준설을 해야 할 천육백여 제곱미터의 하수관 가운데 구십사 퍼센트인 천오백여 킬로미터를 지난달까지 준설한 데 이어서 이달 말까지는 나머지 구간의 준설 작업을 마무리해 침수 피해를 예방하기로 했습니다. 간선 하수관은 기간에 관계없이 수시로 정비와 준설을 하기로 했습니다. 대구 중구청이 지방세 납기 마감 전 알림이 서비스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자동차세와 재산세, 주민세, 등록면허세 등 정기분 지방세 납기 이, 삼 일 전에 휴대전화 문자를 통해 알려줘 납기를 놓쳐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가산금을 추가로 부담하지 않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중구청은 중구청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면 유월 정기분 자동차세부터 문자 메시지를 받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상주시는 자전거 시범학교로 지정된 상산초등학교와 상주여중, 상주여고 등 지역 다섯 개 학교 자전거 통학생들에게 안전용품 천이백 개를 지원했습니다.
지원된 안전용품은 야간 자율학습이나 학원 수업 후 늦게 귀가하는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서 멀리서도 식별이 가능한 친환경 엘이디 후미 등입니다. 자전거 시범학교는 상산초, 상주중, 성신여중, 상주공고, 상주여고 다섯 개 학교입니다. 구미시는 오늘부터 내일까지 해평면 송곡리 구미산악 레포츠공원 인공암벽장에서 이천십사 예스구미 전국 스포츠 클라이밍 대회를 개최합니다. 전국 클라이머 오백여 명이 참가하는 이번 대회는 남녀 일반, 장년, 고교, 중학, 초등부로 나눠서 난이도 경기와 속도 경기 종목으로 진행합니다. 스포츠 클라이밍은 산악지역에서 경험할 수 있는 암벽 등반을 인공시설물을 이용해 즐기는 스포츠입니다. 한편 구미시는 구미산악 레포츠공원 백구십오 헥타르에 인공암벽장, 어린이 레포츠장, 산악자전거 코스, 패러글라이딩장, 서바이벌장, 숲, 숲속 쉼터, 산책로 등을 갖춘 모험형 레저 스포츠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사일 개막한 대구꽃박람회가 내일까지 대구 엑스코 전시장에서 열립니다. 대구꽃박람회는 국내 최대의 실내 플라워쇼가 펼쳐지며 대구 수목원으로부터 지원받은 초화류 삼만 본 등 십만 번의 꽃이 야외 광장과 주제관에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올해 첫 도입한 베스트 조성관에는 국내 최고의 십삼 인의 플로리스트가 꾸민 작품관도 전시되고 있습니다.